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우리 연세가 구십구 세씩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저희들 이 카퍼레이드에 내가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그러고 내가 조그마한 힘이 된다면 내가 보태야 안 되겠나 해가지고 나오신 우리 박선제 목사님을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는 부산의 파수꾼이다. 한번 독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부산의 파수꾼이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파수꾼이다. 존경하는 우리 카퍼레이드 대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날씨가 좋으나 파수꾼은 언제나 성마루에 서서 적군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를 경계하는 것이 파수꾼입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 수요는 적지만 여러분의 기도와 열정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가는 파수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서울에서는 전광훈 목사님이 대장이 되고 부산에는 이해선 장로님이 대장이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파수꾼으로서 사명을 다하는 데 대해서 존경하고 우리가 알아주고 또 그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이 카퍼레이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내년 사월 십일 총선거가 있는데 왜 총선거가 중요하냐? 민주정치는 법치주의고 의회정치요 정당정치입니다. 이 정치의 핵심이 국회의원입니다. 아무리 대통령이 국가의 원수라 할지라도 법을 제정할 권한은 없습니다. 입법권은 국회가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좌파가 잘못 만든 그러한 모든 법령을 바로 고치려면은 내년 사월 십일 총선거 때에 자유민주주의를 이념으로 국가를 위해서 정치하는 좋은 분을 국회로 보내야 대한민국이 법적으로 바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가 열심으로 나가는 카퍼레이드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